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일용할 양식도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이백십팔 장입니다. 이백십팔 장. 이백십팔 장을 같이 찬양할게요. <clears throat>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비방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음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의 말씀으로 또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어, 또 말씀을 통해 우리 일용할 양식 또 우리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루를 또 온전히 살아낼 수 있도록 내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일용할 양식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예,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리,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더라. 아멘. 그 사람에서 나오라 하는 제목 말씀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예수님이 이제 거라사 지방에 가셨는데 거기서 귀신 들린 사람 만나죠. 네. 그래서 그 사람이 정말 뭐 보면은 아무도 제어할 수 없이 산과 무덤 사이에서 소리 지르면서 자기 몸을 이렇게 막 해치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 뭐 동네에 옛날에 보면 좀 이런 분들이 가끔 좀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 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 거라사 지방에 이제 유명한 귀신 들린 사람이 모든 사람이 다 이제 아는 사람이었.
어, 멀리서 육 절 보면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서 절하면서 어, 예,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예, 나를 괴롭히지 마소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미 멀리서 예수가 그를 보고 어, 팔 절 보면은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이 나오라 이렇게 명하셨기 때문에 멀리서 이제 그 귀신이, 귀신 들린 사람이 달려와서 귀신이 얘기한 거죠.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 괴롭히지 말라 하는데, 어, 예수님이 그 귀신 들린 사람의 에, 귀신들을 다 내쫓으시고 이제 돼지에게로 어, 이제 귀신들이 간청을 해줘. 돼지떼에게 우리를 보내달라. 그래서 그 돼지떼에 들어가서 이제 물에 빠져서 죽고 그 귀신 들린 자가 이제 온전해져서 옷을 입고 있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또 보게 됩니다. 그것을 보고 이제 놀라는 장면, 이 장면이죠. 어, 이제 사단 마귀가 이 땅에서 어, 악한 권세를 부려서 사람들을 어, 힘들게 만듭니다. 뭐 태초 때부터 시작했죠. 뱀이라 하는 사단 마귀가 어, 사람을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그런 선악과를 이제 먹게 함으로써 하나님과의 사이를 끊게 하고 부부지간도 깨지고 그 이후로 계속 사단 마귀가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하게 하고 어, 유혹하면서 세상의 좋은 것들을 유혹하면서 또 힘들게 살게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결국에는 이제 이 돼지떼에 들어가서 죽게 만드는 것처럼 우리를 멸망시키고 사망시키고 죽게 만들려는 그런 이제 의도로 하나님과 결국에는 이제 끊어놓으려고, 영생 대신 영생을 주신 하나님과 우리를 끊어놓으려고 계속 지금도 역사하고 있죠. 그래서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를 붙들지 않으면 세상 가운데 내가 살아간다고 하지만 결국에는 이런 악한 존재들에 의해 영향을 받고 삽니다. 귀신이 직접 들리든지 내가 귀신이 들리지 않더라도 그런 사단 마귀의 조종을 받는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당하는 거죠. 그리고 어, 크고 작게 간에 우리 마음 가운데도 그런 사단 마귀가 역사를 합니다. 미운 마음이 들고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화가 나서 이제 욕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죠. 우리가 이제 마귀의 자식이라 뭐 이렇게 성경에도 얘기하는데 그 악한 마음이 우리 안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나중에는 제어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되죠. 네. 사 절 보면은 이 사람을 쇠고랑에 묶고 쇠사슬에 묶고 묶지만은 그걸 다 깨뜨려 버려요. 내 자신을 내가 참 통제를 하려고 해도 통제할 수 없는, 묶어 놓으려고 해도 묶어 놓을 수 없는, 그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정말 내 마음, 내 기분, 내 정말 그런 화, 미움, 시기, 질투, 유혹, 부러움 그런 것을 제어할 힘이 내한테 없는 것. 예수 앞에 나갈 때, 예수님이 붙들어 주실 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붙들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이런 연약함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서 있는 자로서 하나님 우리를 붙들고 계시지만 하나님 손을 놓치게 되면은 언제든지 그런 악한 존재들의 그런 영향력 아래 들어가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정말 불안이 오고 두려움이 오고 죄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것을 쫓아내실 수 있고 거기를 우리를 제어할 수 있고 붙들어 주실 수 있는, 예수 앞에 나갈 때 예, 그것을 제어할 수 있는 힘이 예수께로부터 오는 겁니다. 말씀으로부터 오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붙들고 예, 늘 이렇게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이 예수 안에 예수로 충만한, 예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힘 있는 삶, 이 귀신들을 제어하고 사단 마귀를 제어하는 내 마음에 일어나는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그런 마음들, 불안과 두려움, 시기, 질투, 유혹에 대해서 그것을 제어할 수 있는 힘이 예수께서 나오는 거죠. 정말 군대의 귀신이라 그러는데 수많은 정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일어나는 그런 죄의 유혹들, 악한 유혹들, 그런 것들을 예수께 오면 다 깨끗하게 물러나게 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귀신 들린 자들, 그런 사단 마귀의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힘이 듭니다. 그냥 입에서 그냥 그런 사람들 특징이 뭡니까? 입에서 더러운 말들을 너무 많이, 악한 말들, 욕을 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깨끗이 씻음 받으려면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놓고 정말 예수의 보혈로 씻어내고 성령으로 충만해야지 그 더러운 말들도 다 정결하게 되고, 정말 나에게 매인 것들, 뭐 술, 담배에 매인 사람도 있고 음란에 매인 사람도 있고, 뭐 저도 <laughs> 한번 오락을 딱 하면 아예 한 번만 해야지 하는데 뭐, 뭐 한두 시간, 예, 우리 저기 교회 이제 청소년들 또 청년들 위해서 했는데 제가 이제 가끔 이렇게 하면은 한 번 하면 진짜 몇 시간씩 하게 돼요. 그만큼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끊어낼 수 있는 힘은 예수밖에 없다. 내 힘으로 제어할 수 없는 거예요. 뭐 유튜브 쇼츠, 뭐 영상들, 뭐 여러분의 습관들, 그런 것들을 끊어낼 수 있는 힘이 오직 예수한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았다. 정말 정상적인 그 삶이 예수와 함께 있을 때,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참. 네. 근데 이런 것을 보고 사람들은 이상하게 여기죠. 그것을 보고 두려워합니다. 두려워. 돼지떼가 나중에 내일 이제 나오는데 돼지떼 이천 마리를 손에 본 거 보고 예수님 보고 떠나라 그래요. 이 세상 사람에겐 자기 손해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이 땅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땅의 것을 우리가 잃을 수도 있습니다. 온전해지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하나님의 기준과 세상 사람의 기준이 틀린 거죠. 세상 사람에게 근데 세상의 것을 잃어버리더라도 하나님 편에 온전해지는 것이 결국에는 나은 겁니다. 하여튼 기준을 우리가 어디에 둘 것인가. 정말 세상 사람들 뭐 술 마시고 담배 피면서 또 즐겁게 놀면서 살아가는 그게 하나님 편에 온전한 것이 아니죠. 뭐 사람들은 당연하게 여깁니다. 지금도 당연하게 동성애나 이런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려고 법을 만들죠. 존중하려고. 하나님 편에서는 옳지 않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발라지는 것. 그 기준이 뭐 귀신 들린 것들, 뭐 이런 것들, 우리가 습관, 악한 습관, 시기할 수 있죠. 미, 질투할 수 있죠. 그 사람들은 이래 얘기하지만은 하나님 그런 걸 나쁘다고 얘기하거든요. 그 기준을 우리가 하나님한테 두고 살아가야 돼요. 말씀이 기준이 돼요. 뭐가 옳은지, 뭐가 잘못된 것인지. 뭐 술 먹는 게 어때요? 담배 피는 게 어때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으면 그런 거예요.
결국에는 기준은 이제 하나님 앞에 두고 우리가 살아갈 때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또 생각하시고, 그래서 늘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예수님을 초대해야 하는 기도로 하나님 내 안에 충만케 해달라. 말씀이신 예수로 정말 말씀을 암송하고 읽고 묵상하면서 내 안에 충만하도록 예수의 말, 하나님의 말, 그 입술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도록 정말 마음 가운데 몸 가운데 그 말씀으로 충만한 우리가 돼야지 예수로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 건강하고 온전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예수로 충만케 해달라. 하나님 나를 이끌어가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 아직도 내가 벗어내지 못한 이 군대 귀신 같은 것들, 수많은 음? 내 벗어내지 못한 것, 쇠고랑같이 정말 나를 묶고 있는 것들, 귀신같이 정말 아무도 제어할 수 없는 그런 것들 내 안에 있는지 하나님만, 하나님만 하실 수 있어요. 내가 정말 할 수 없고 그런 것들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 앞에 그것을 내어놓고 하나님 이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여기서 나를 자유롭게 해달라고 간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예, 소원합니다. 자유를 누리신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로 인한 참된 자유가 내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묶인 모든 것들, 어, 주님 보시기에 악한 것들, 어, 사단 마귀가 나를 유혹하고 얽매이고 있는 모든 것에서 어, 예수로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눈으로는 또 알지 못합니다. 말씀의 눈으로, 말씀으로 나를 바라보게 하시고 또 말씀의 힘으로 그 모든 매임에서 놓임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연약함을 놓고 또 이 시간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걱정하지 않게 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돌아보시고 주시고 그래서 주님 하나님의 아버지 아버지 주시고 주시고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고 하나님 그 은혜 성령을 주시옵소서. 성령을 말씀하소서. 성령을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주의 말씀 주시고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갈등 상황을 주시고 주의 말씀과 주의 은혜를 우리의 삶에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주의 말씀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하신